보세요. 제사장과 레위인은 번제단에 기름과 포도주는 부을 줄 알았지만 자신의 삶 속에서 기름과 포도주를 어디에 부어야 될지는 몰랐던 거죠. 누가 믿음 있는 사람일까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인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산해요 안 해요 안 하더라는 거죠. 그저 생명을 살릴 수만 있다면 다른 것은 자신의 계산 속에 있지가 않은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사랑이었어요. 아무 대가를 바라지 않고, 아무 계산도 하지 않는 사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강도 만난 그 이웃이 불쌍한 마음이 들면 손을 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던 그 사랑이었다. 아무 계산 없이, 아무 대가도 바라지 않고, 그저 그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생각, 그거 하나뿐이었다고요. 그 계산하지 않는 사랑이 오늘도 적개심이 팽배한 이 시대 속에, 이 세상 가운데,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